Promise that you'll catch me.
넌 작아지면 뭐 하고 싶은 거 있냐?
남자들이야 작아지면 하고 싶은 게 여러 가지 있지 않나? 예.
나는 가발 하나 들고 다 먹고 싶어.
그 중학생 때였나? 과연 시간이 멈춰라 이런 것도 있었고 내가 작아진다면 여러 가지가 있었지.
야, 솔직히 최근 영화로 따지자면 앤트맨이지, 그런 거는.
앤트맨은 너무 액션물이야. 나는 그렇게 액션물보다는 약간 동양 쪽이 좋아, 동양 쪽. 그래서 어디로? 자, 보자, 보자, 보자. 뭐부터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캐릭터를 고르면 되겠지? 이 네 가지 중에?
아, 역시 좀 단단한 맥스.
내 거야.
어, 그러면서 뭘 나한테 정하래.
나머지 세 개 중에 정해야지. 암! 어림도 없지. 암!
어, 나는 아리 흡스.
흡스. 흡스. 흡스. 여자애 맞냐? 이름이 흡스?
음,
Oh my 흡스.
오케이.
게임 이제 시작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거 들으면 돼?
내가 눌러야 돼.
아, 아, 네가 방장이어서?
게임! 어, 게임 스타트! 로딩 중이다.
이건 뭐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나도 지금 처음이라 모르지. 들어가 봐야 알겠지, 우리?
아,
인간적으로 나한테 물어봐봤자 내가 뭐 알겠니? 사전조사를 안 해왔어, 일부러.
아, 아주 그냥 리얼이네. 나는 좀 이렇게 주작 같은 게 없어.
당연하지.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하고 되는데.
Where am I?
나 아직 로딩 중이야.
그?
Nah, <laughs> can't be.
뭐야?
This must be one of those, those prank T V shows.
왜?
몰래 카메라? 뭐야?
Extremely elaborate, realistic prank show.
뭐야?
Wait,
어, 너 보인다.
나도 보여.
what are you doing here?
뭐야?
No clue. I don't remember a thing.
뭐야, 이거?
우리들이 뭐 하고 있었던 거야? 뭐, 뭔데 아무것도 기억을 못한대.
야, 근데 글로 나가는 건가? 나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게임을 지금 한 십육 년 동안 했었잖아? 나의 경험상 이쪽으로 나가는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아. 오, 씨, 뭐야. 아침이야, 저녁이야, 뭐야.
글쎄.
아,
지금 보면은 저녁 아닐까?
Coach always says, keep your eye on the ball.
야구방망이를, 뭐야.
응? 야구방망이?
뭐 주스탱 있는 게 있나? 야, 이거 더러움. 야, 마시게?
Can't decide what's worse. The taste
너 왼쪽 밑에 상태창은 괜찮니?
smell.
뭐야? 이건 또 뭐야? 배고픔이 움직이네? 아, 이게 또 물이랑 또 배고픔까지 그런 거까지 신경 써야 돼?
어. 그리고 초록색은 스태미나 게이지고 오른쪽은 그거 같아.
어.
피, 체력.
아, 저 뭐 있다. 느낌표 있는데?
별로 가보라는 것 같은데?
이야, 이거
어? 조약돌이네?
It's a speedy little green corn puff.
식물섬유? 가는 길에 이런 거 파밍하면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파밍은 남자인 네가 해.
Hey, buddy. Clod snout.
난 먼저 가 있을 테니까.
뭔 소리지? 아우, 바구니 잡다가 실패했네. 어?
뭐야 이건?
Well, someone had to have set up all this sciencey stuff here. But still, I'm not exactly sure where this is and what is going on. I should keep looking around.
음, 나 찼어.
너 뭐 먹었냐? 아, 야, 야, 야! 왜 때려?
어, 뭐야?
왜, 왜, 왜? 왜?
아, 진정해, 진정해. 아, 처음이잖아? 아, 조심해야겠네. 얘가 조약돌이나 이런 거 다 주울 수가 있네.
주술 수 있어. 근데 아까 너 혼자 뭐 먹었어?
아니, 아무것도 안 먹었어. 식물도 캐고, 아, 이게 딱 사이즈 나오네.
뭐 먹었던 거 같은데?
돌 캐고, 식물 캐고, 막 이런 거구만.
그렇지.
어, 또 내가 또 이런 쪽에 또 빠삭해요. 이런 걸 딱 돌아가지고, 여기 있지?
그래? 어.
서영, 들어와봐. 딱 봐도지. 봐봐, 여기에다가 이제 딱 이거 놓고서 분석하는 거야. 없네?
그렇구나.
아니네.
이, 이미 내가 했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그러면은 일로 와봐.
야, 근데 나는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조약돌을 주워도 뭐가 없다?
일단은 일단은 잠깐만.
어,
이거를
어,
응?
뭐야? 이 새끼 팔에다 뭐 차고 있는 거야, 이거? 에어팟이야, 뭐야?
모르겠는데?
아, 저-
이거를 음식을 찾아 먹고 물도 찾아 먹으라고 하고.
어.
잠깐만. 일단 조약돌은 던지기가 가능하네.
아, 분, 서로 이렇게 팀원이 분석한 것들은 내가 분석 따로 안 해도 되네.
야, 이거 이거 장가지 먹어봐. 야야야, 이거 장가지 먹어봐. 이 키를 눌러서 먹고 컴퓨터에 조사를 해봐.
분석해서.
뭘 만들 수 있는지 봐야지.
아, 이렇게 분석을 하면 또 뭐가 떠?
그치? 그런 거 이제 만들 수 있는 가지수 같은 게 늘어나지. 조사를 하면.
아, 새로운 제작법 해독됨 이렇게 뜨네.
그치? 근데 우리가 먹을 게 필요한데.
어, 너 피해 없어? 벽,
아니, 끼는 있는데.
어, 어딨어? 아, 저, 뭐 저기까지 갔어. 일단은 열심히 파밍하라는 소리잖아.
아, 이게 그치?
아, 이게 뭐 조약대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네.
그치?
일단은 파밍을 하고 돌아보자고.
파밍을 하고 돌아다니고 집은 표시가 돼 있네? 그래도 어느 정도?
혹시 그런 말 알아 아니?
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아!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니야, 우린 친구잖아. 하지만 이런 말은 다 거짓말이지.
그래. 왜 나한테 그러세요? 아니, 나 피도 없다고요.
서영, 이리 와.
Mm, can't waste food. Can't waste food. Mm, can't waste food.
일단 파밍을 열심히 할게. 내가 지금 아직 있거든?
그래.
뭔 소리야?
어? 모르겠는데?
일단은 도끼 같은 걸 만들 수가 있나? 장가지나 이런 거 없나?
장가지를 파밍을 해야 되겠지?
잔디를 하려면, 아니 근데 식이섬유는 이런 거밖에 없어. 돌멩이랑.
장가지는 보면은 나오겠지?
뭐야, 너 조약도끼를 어떻게 발견한 거야?
도끼를 하면 되지. 도끼.
어떻게 만들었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난,
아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응. 나만 장가지가 없어?
장가지로 망치를 만들어서 조약돌을 부실 수 있고 음식 같은 것도 찾아야 되는데.
오, 그럼, 아, 그렇게 할 수가 있네. 파밍을 먼저 하는 게 그 우선이네, 기본적인 거를.
그치?
반지 판지 판자 같은 것도 있네.
아니, 그럼 이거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거를 또 조사를 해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너 도끼는 어떻게 만들었는데?
도끼?
어.
그 장가지로 해서 만들었지. 식물 섬유로 그거를 그 뭐지? 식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
식물 섬유로
어.
어 그 밧줄을 만들고 그 다음에 물이랑
근데 나는 만성, 만성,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어.
그 탭을 눌러보면은 소지 위에 소지 물품이라고 있잖아.
어, 아,
옆에 상태 그리고 제작 같은 게 있어.
아,
응. 그 제작으로 해서 만들면 돼. 제작에 보면은 뭐 이것저것 다 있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장 기본적으로는 뭐가 필요한 거야? 장가지가 세 개, 네 개. 조잡한 밧줄이 먼저 필요한 거네.
이 식물 섬유로 만들어야 되겠지?
아니, 밧줄은 또 어디 있어?
식물 섬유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 탭 눌러서 제작에 보면은 그 A 옆에 무슨 화살표?
어,
닭살 같은 모양? 그런 거 보면 있을 거야.
어.
거기에 보면 있어.
아, 시작 다 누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로 무기를 만들 것인지, 이걸 만들 것인지, 이거를 정하는 거구나.
예.
오케이. 그러면, 일단 도끼가 우선이구만. 장가지를 좀 더 해야겠어. 어, 뭐야, 벌써 아침이네? 해가 벌써 중천이야? 장가지 좀 갖고 와봐.
안 가지?
어.
네가 찾으세요. 내가 그런 걸 언제까지 다 해줘야 되겠니?
아직 뭐 하지도 않았어. 친구야, 아직 뭐 하지도 않았어.
아, 열심히 하세요.
이거 팀플레이 게임이야. <laughs>
Tastes good.
어, 물 맛있어.
뭐야, 어떻게 먹은 거야?
그 이파리 천장 보면은 이파리에 물이 맺혀져 있어.
아, 아, 이슬처럼
음, 정말 이가 독버섯이네.
What is that?
먹을 거를
식이섬유밖에 안 보여, 식이섬유밖에.
먹을 거를 좀
어? 여기 또 뭔가 새로운 게 있는데?
어디?
나 있는 쪽에. 어, 무슨 아지트 같아. 아니구나.
무슨 발명구 같은데?
Uh, that's no bunny rabbit.
오케이, 갇혔어.
Yeah!
이제 이거로 뭘 해야 되는 거야?
열심히 해야 되겠지? 뭐 파밍을 하고 만들어줄게. 왼쪽에 거 하면 돼. 이건 내 거고.
오케이, 부활 설정했어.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그래. 오, 야, 개미가 우리 거 갖고 가. 으, 어이, 어이.
난 진딧물 잡았어 지금.
오, 대박. 나 개미 잡았다.
오, 개미 잡았어?
어. 여기 개미 시체 보여? 보질 않네, 저 새끼. 게임?
아니, 그니까.
좀, 우리처럼 처음 하는 사람들은 좀 어렵겠어. 어, 벌써 만들었어? 대박, 잘.
I'm not picky.
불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불?
응.
뭐 먹냐?
버섯. 너도 좀 먹을래?
독버섯이야?
아니, 독버섯은 아니고 먹으면은 그, 자, 버섯 먹어.
어, thank you.
먹으면 돼.
이거 생으로 먹는 거야?
Ugh. I've had worse, I guess.
그치?
아우, 역겨운걸. 아.
어? 진딧물 먹었어 나는. 너도 하나 먹을래? 자,
야, 일단은 뭘, 뭘 만들어야 되냐? 이거 뭐 너무 어렵. 만들 게 많다. 그치?
그러니까 너무 많어. 일단 벽 같은 것도 만들어야 되고 다른 것보다는 물 같은 거 만들어야 되거든?
아, 보관용물?
어. 아이씨, 이거 벽 세우는 거 어디 갔냐? 너 부셨냐? 혹시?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어, 야, 잡초줄기 많이 갖고 와야 된다. 좀 갖고 와야 된다.
어, 잠시. 오케이, 나만 믿어. 형아만 믿어. 근데 더 큰 문제 뭔지 알아?
뭔데?
내가 길을 잃었어. 가고 있다. 아니, 이건 뭐, 뭐, 뭘 했다고 물이 맨날 이렇게 뭐, 물이 부족하대, 맨날.
반지 진드기는 뭐지? 아, 아파. 아, 살려줘.
어, 왜 강하게 크는 거야? <laughs>
아이고, 나 죽는다.
어디 있는데?
혀가 나 죽는다.
그러니까 내가 거미나 이런 거 건들지 말랬잖아.
아, 잔디 진드기였어요. 아파 죽는 줄 알았네.
형의 그 완벽한 컨트롤을 보여줄게. 어, 이런 거 이렇게 뒤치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걔네들 다 골치던데?
일단 내가 잡았어.
한두 마리가 아니야.
어, 여기 물 많다.
안 더러워진 물이야?
이슬이 많아, 이슬.
그래?
우리 이슬이. 이슬이는 어디 가서나 이렇게 환영을 받는구만.
그런 게.
Where are you off to, man?
아!
아니, 이슬 어디, 어, 어디로 떨어진 거야? 나의 이슬아. 나의 이슬, 너의 이슬. 아니, 이게 위에 이슬이 있거든? 근데 물 표시 등 뜬 것만 먹을 수 있는 건가? 오오!
어, 나 죽었다. 다시 살아나야지. 아, 다시 살아났어.
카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nice, nice, nice.
아주 좋았어. 어, 또 소리 들린다? 오케이.
아, 너 그거 만들었구나. 내 것은 왜 안 만들어줘?
창. 어?
내 건 왜 안 만들어줘?
뭐 하고 있었냐? 안 만들고?
말하는 거 보소? 안 만들고 뭐 했냐고요?
다, 당황스럽구만.
바빴죠, 저도.
<laughs>
그러게.
오, 대박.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따단, 따단, 딴, 따다다단. 와, 이거 아예 그냥 딱 만들었네. 다 만들었네.
그치, 내가 잘 만들어놨지.
음.
안에서 그거 다 해야 되니까. 식물 섬유가 생각보다 모자라네.
횃불? 횃불은 됐고. 클로버? 클로버가 어딨지?
클로버, 나 이쪽 어딘지 알아. 나 따라와.
아니, 미리 모아놨어야죠.
어, 미리 모아놓고 있어, 지금.
아이, 진짜 장난.
보관함 열심히 모아놨어. 나 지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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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모아놔면 모아놔. 하나도 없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걱정 말어. 내가 지금 많이 챙겨서 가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넌 안 챙겨도 돼. 홍아가 다 해서 가니까. 따라와.
뭐냐? 이- 야, 이 양아치야. 니 것만 만들어?
뭔 소리야.
와, 이렇게 배신을 한다고?
뭔 소리야. 누가 면 진짜인 줄 알아.
아,
기다려봐. 보관함에 싹 넣어줄 테니까.
너무하네.
내가, 내가 클로버 엄청 많이 모아놨어. 수액 지금 넣어줄게. 됐다. 봐봐. 두 번째 거 했어, 두 번째 거에.
두 번째 거?
어. 어, 또 진드기였다. 아니, 이놈의 새끼.
난 뭔지 모르겠다. 일단은 수수께끼 이거를 조사를 하라는데, 어.
퀘스트? 수수께끼 마당이 수수께끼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뭔지 전혀 모르겠지만 모른다는 것 이해도 호기심 한 장에 보이는 기계를 마구 건드리기 충분한 이유입니다.
Oh, just like laser tag. Nothing yet. Looks like the other two lasers are blocked.
뭐라 말하는 거야?
After all that build-up, this big mysterious computer doesn't do anything. Man.
이 새끼. 같이 가야지, 새끼야.
아, 까마귀? 레이저가 약하다고 하는데? 왜 약한 걸까? 아.